먼저 제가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28장 찾겠습니다. 신명기 28장 2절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세상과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떡반죽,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이제 여기까지 여기 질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질문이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면 이 땅에서도 복을 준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선지자나 특히 예수님의 12제자 사도 바울은 순종의 대표적인 삶을 살았는데도 핍박과 고난 속에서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또 교회 안에서도 분명 순종하는 삶을 사시는 분들 가운데서도 이 땅에서 고난의 연속이신 분들을 보게 됩니다. 물론 주님께서 천국의 상급을 크게 갚아줄 것이라고 생각되지만 이 땅에서의 복을 주신다는 말씀은 어떻게 이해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성경 신명기 28장에 순종의 길을 걸어가면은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 자녀도 복을 받고 토지의 소산과 짐승의 새끼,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광주리와 떡밭 그릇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 나가도 복을 받을 거라. 분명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순종하면 이렇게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clears throat> 선지자들, 예수님 제자들, 사도 바울 이런 사람은 순종의 삶을 사는 가장 대표적인 사람인데 그런데 고난의 연속으로 또 다 고난 속에서 생을 마감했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될까? 천국의 상급을 주실 것이라는 거는 이해가 되지만은 이 땅에서 분명히 복을 준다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느냐는 질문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해서 순종하는 사람 어떤 복을 받고 불순종하는 자는 어떤 저주를 받는지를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스라엘 하나님이 직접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근데 왜 이걸 이제 구분을 잘 못하냐면은 이것 때문입니다. 신명기 5장 찾겠습니다. 신명기 5장 <clears throat> 보면은 여기에 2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여기 봅시다. 이제 먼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언약 중에 이게 일방적인 언약이 있고 조건부 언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제 일방적인 언약은 예를 들면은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 보내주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건 아담 하와가 부탁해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일방적으로 이렇게 하신 겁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에게 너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 했을 때 아브라함이 부탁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기를 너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는다. 이건 무조건적인 언약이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신명기 28장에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 언약은 조건부 언약입니다. 그것도 출애굽한 이스라엘 사람과 맺은 언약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말했습니다. 5장 3절, 이 언약은 호렙산에서 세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열조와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런 사람들에게 세운 언약은 무조건적인 언약인데, 그래서 이 언약은 신명기 28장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열조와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유태인들입니다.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언약이다. 그래서 신명기 28장에 들어가면 복, 나가면 복, 이것이 지금 출애굽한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하는 것이지 지금 이방인과 세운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이를 실제로 샘플로 부르심 받았기 때문에 순종의 길을 가라면 실제로 육신이 그대로 복을 받아요. 말 안 들으면 기록된 대로 가장 큰 저주를 받도록 세우신데 이 언약은 조건부 언약이고 열조와 세운 언약과는 전혀 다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지금 그 이스라엘하고 이방인 교회를 잘 구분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신명기 28장이 이게 유대인들에게 하는 얘기인데 유대인에게 주어진 축복은 그대로 교회로 넘어갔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유대인들에게 한 말씀 자체를 교회하고 섞어버려요. 그러니까 성경 해석에 대혼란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역사 속에서 왜 이 성경을 잘 구분 못하게 되냐 하면은 유대인은 항상 유대인으로 있습니다. 유대인도 있고 이방인도 있고 교회도 있는데 지금 세 줄기가 있습니다. 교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 하면은 유대인들은 그리스도 배척함으로 망했기 때문에 유대인에게 주어진 복은 교회로 넘어갔다 가르치기 때문에, 그러니까 구약에 나와 있는 유대인을 전부 다 교회와 연결시켜 해석을 하니까 이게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잘못된 내용이 나오게 된 것이 바로 이게 그러니까 replacement theology가 뭐냐면은 유대인에게 주어진 축복이 교회로 넘어갔다. 그래서 전부 다 구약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전부 다 교회에다 대입시켜 이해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대체신학을 딱 받아들이고 있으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들어가면 복, 나가면 복. 그래서 이제 신앙생활 바르게 하면 무조건 주님이 육신적으로 복을 주는 것처럼. 그래서 이것 때문에 번영신학도 번영신학이 나오게 됩니다. 번영. 그러니까 번영신학이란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은 육신적으로 형통하고 만사가 잘 되고 건강하다. 그 축복을 계속해서 강조하는 이 신학이 번영신학이거든요. 그래서 대체신학, 번영신학 이런 것이 들어와 있으니까 성경 속에서 복 준다는 좋은 내용만 골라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식으로. 근데 실제 살아가는 건 실제는 그렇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유대인들이 육신이 복받는 걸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을 받고 그렇게 하면 신령한 축복 속에 들어갈 걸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제 유대인들이 저주받는 걸 통해서 불순종하면은 이제 신앙생활도 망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영적으로 완전히 손해본다는 걸 하나님 미리 설명해 준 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하기를 예수님께서도 고난을 당하셨고, 질문한 대로 사도들, 특히 바울 사도 이런 사람들 신앙생활을 그렇게 잘했지만은 세상에서는 얼마나 고난받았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그리스도 안에서 바르게 살려고 하면은 육신적으로 잘 돼가는 것이 아니고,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핍박을 안 받고 고통을 안 받으면은 그것은 옳지 않다고 주님 말씀하신 거예요. 성경 요한복음 찾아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clears throat> 여기 15장 18절입니다. 18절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더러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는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니라.
종은 주인보다 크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핍박했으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너희는 틀림없이 핍박을 받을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은 핍박을 받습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은 죽임도 당한다는 것을 주님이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16장 1절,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너희로 실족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추리할 뿐더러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저희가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니라. 그래서 내가 실족지 않게 하려고 말하는데 예수 믿으니까 만사가 형통하고 잘 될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넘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때가 되면 너희를 출애 회당에 쫓아내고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죽이면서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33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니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오노라. 세상에서는 평탄하고 잘 돼가느냐 아니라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한다 그 말입니다. 신앙생활을 잘 하는 사람일수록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핍박받는 게 정상이고, 갈라디아 4장 끝에도 육으로 난 자가 성령으로 난 것을 핍박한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성령으로 난 사람을 핍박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가인 대신에 아벨을 택하시니까 가인이 아벨을 쳐 죽였습니다. 그리고 에서와 야곱이 있는데 야곱을 하나님 택하시니까 에서가 죽이려고 했잖아요. 이삭과 이스마엘이 있는데 하나님이 이삭을 택하니까 이스마엘이 때렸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 종교가들이 예수님을 죽였어요. 그래서 육으로 난 사람은 교회 생활을 하지만 신앙생활을 하지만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을 핍박하는데 이제도 그러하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웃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차라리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우는 자가 복이 있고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신명기 18장 언약은 다르지 않습니까? 신명기 18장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선민으로 택하셔서 전 세계 사람에게 실물 교훈으로 주님께서 순종하면은 육신을 정확히 복을 주시고 불순종하면 육신을 정확히 저주하심으로 하나님 순종자 하는 자는 어떤 복을 받고 저주받는지를 실물 교훈으로 보여준 거예요. 보여준 거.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은 성경에서 핍박을 받을 것을 주님이 계속 경고하신 겁니다. 성경 누가복음 6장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20절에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가라사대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이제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이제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인자를 인하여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저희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이제 마음이 가난한 사람, 심령이 가난한 자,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이제 주린 자는 복이 있다. 이제 우는 자는 복이 있다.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사람에게 미움을 당하고 따돌림을 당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하여 버릴 때는 복이 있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너희 상이 큼이라. 근데 반대로 24절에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이제 배부른 자여 너희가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이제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저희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거짓 선지자들은 칭찬을 받는데 참으로 주님을 바르게 믿는 사람들은 핍박을 받고 따돌림을 당하고 욕을 얻어먹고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됐다는 것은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말씀한 대로 복음이 확실하게 전해지는 곳에는 반드시 반대가 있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사도행전 28장 찾겠습니다. 28장 22절. 이에 우리가 너 바울 사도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노니 이 파에 대하여서는 무슨 파입니까? 예수파입니다. 예수파. 예수님을 정확히 전하는 그 파에 대해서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우리가 알미라. 어디서든지 반대받더라.
이게 실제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시내산 언약의 조건부 언약 안에서는 주님이 육신적으로 정말 실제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땅에서도 복, 해외에 나가서 순종 결과 어디든지 복을 받고 말 안 들으면 군대도 그렇고 해외 가고 어디든지 고통받지 않습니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실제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걸 이스라엘 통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믿으면 형통한다 할 때 어떻게 하는 게 형통하는 거냐 하면은 형통하다는 말은 고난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고 하면은 하나님은 형통한다 했는데 형통한다는 것은 바람이 안 부는 게 아닌 거예요. 시편 찾아보시겠습니다. 시편 1편 2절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여기 율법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의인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아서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잎사귀를 맺게 된다. 그래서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바람이 샥 지나가면은 겨는 다 날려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물가에 심긴 나무는 딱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시련과 역경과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은 그 모든 것을 다 이기고 형통케 만들어 주신다. 그래서 요셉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요셉이 형들의 미움받아 애굽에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보디발 집에서 이제 가정 일부터 하는데 주님이 범사에 형통케 하시더라. 지금 여기 노예로 붙잡혀와 가지고 종으로 붙잡혀와서 고생고생 하는데 주님이 형통케 하셨다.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보디발 아내가 이제 동침하는 걸 거절하니까 그 사랑하는 마음이 미움으로 바꿔져서 죽이려고 한 겁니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죽지는 않고 감옥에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범사에 형통케 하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형통케 한다는 것은 어려움이 없다는 말이 아니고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영적으로도 풍부하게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영적으로 축복해주는 그 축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시대, 구약시대 이스라엘 민족 육신의 복을 받는 걸 보여주신 것은 예수님 안에 살아가면은 신령한 복을 받게 될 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그 도움 속에 사는 것이 바로 형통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성경은 말합니다. 육신적으로 잘 돼간다고 해서 꼭 복은 아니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성경 예레미야 24장에 보면은 이제 성경이 이렇게 나옵니다. 24장에 이제 여기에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일부의 사람을 붙잡아서 바벨론으로 끌고 갔습니다. 근데 사람들은요, 아이고 에집트에 그냥 팔려가니까 이제 붙잡혀서 가니까 아이고 이 사람 불쌍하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왜 내가 바벨론 나라 들어서 에집트 여기 예루살렘 사람 일부를 왜 잡아간 줄 아느냐? 요 잡혀간 사람들은 극히 좋은 무화나무고 여기 남겨진 사람은 극히 약한 무화나무인데 왜 남겨두셨느냐? 요 사람들에게는 나중에 축복해주고 요 남아있는 사람은 잡으려고 딱 남겨두신 겁니다. 자기들은 안 잡혀갔으니까, 에집트에 안 잡혀갔으니까, 아니, 바벨론 안 잡혀갔으니까 우리는 행복하다. 끌려간 사람은 불쌍한 사람이고 자기들은 이제 하나님 축복받은 사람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요 사람들이 이제 심판받은 사람이니까 딱 옮겨놓고 바벨론에서 들어와서 여기 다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성급하게 판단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성급하게. 그래서 어떤 사람 구원받은 사람이 너무너무 어렵게 되니까 아이고 안 됐네요. 만세 잘 돼가니까 행복하겠네요. 복 받았네요. 그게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천만의 말씀인 거예요. 성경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보면은 서머나 성도들은 환난이 있고 궁핍이 있고 장차받을 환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실상은 부유한 자니라. 믿음에 부유한 사람이 부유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라오디게 교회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는 부자라, 부유해 부족한 것이 없다. 주님께서는 너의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걸 알지 못하노라. 육신적으로서 라오디게 교회 사람들은 잘 되고 있는데 주님께서 보니까 너희들은 형편없다고 말입니다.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환난과 핍박이 있고 때거리도 없고 한데 주님께서는 너희들은 부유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영혼이 더 잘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주님은 주님 안에 신령한 축복을 다 넣어두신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렇게 많은 혼란과 고난과 핍박 이런 걸 받았지만은 주님께서는 이 사람이 영적으로 정말 부유하게 만들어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간구하노라 했을 때 그 가이오라는 사람이 로마 교회 숙신입니다. 그런 구원을 받고 성도들을 대접을 정말 잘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정말 물질을 주시면 주님이 잘 사용할 걸 아시니까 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강건하고 잘 되는 걸 원한다 그 말입니다. 왜 이걸 말하냐면은 건강해야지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성도 대접하고 섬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 되고, 왜 범사가 잘 될 필요가 왜 있냐 하면은 식주인이니까, 식구들 이제 먹는 걸 다 이렇게 되는 사람이니까 범사가 잘 될 필요가 있고, 그리고 그건 강건할 필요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 어떤 사람은 주님이 육신적으로 잘 되게도 해주시고 어떤 사람은 어렵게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훈련을 시키는 것이 있고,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십자가 지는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 사람에게 맞게끔 이렇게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는 사람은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모든 걸 덧붙이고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28장에 나와 있는 언약은 여기에 딱 이거 조건부 언약이라는 걸 알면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조건부 언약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언약 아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인 언약 아래 있는 사람은 신령한 것에 아주 신령한 복을 주려고 주님이 계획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성경 에베소서 1장 보면은 신령한 복이 뭐냐면은 하나님이 아들이 되고, 그리고 이제 죄를 사함받고, 그리고 영적으로 밝아지고 교회 안에 연결되어서 주님의 공급받아 주님의 일을 잘 하도록 하는 그것이 주님께서 주시는 정말 신령한 축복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 하나님을 떠나서 살면서도 육신적으로 잘 돼간다. 그 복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히려 주 안에서 소득이 적어도 신앙생활을 잘하고 핍박받아도 신앙생활을 잘하는 그것이 영원한 축복을 받는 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도 주님 도와주시고 천국 가면 당연히 주님이 주 안에 사는 것 다 축복으로 갚아주시죠. 그런데 구원받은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은 주님이 물질을 뺏어가기도 하고 물질을 주기도 하시고 어렵게도 하시고 평탄하게 하시고 이걸 막 섞어서 그 사람 훈련시킵니다. 그래서 형통할 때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는데 성경에서 신명기 28장에 잘 된다고 했는데 나는 왜 이렇게 어려움이 많느냐? 유태인에게 하는 말이고, 그리스도인에게는 주님이 신령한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얼마든지 더 어렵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clears throat> 8장 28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함께 어우러서 선을 이룬다고 했는데, 그 모든 일 속에는 환난과 핍박, 적신, 기근, 칼, 이 모든 것이 다 어우러져서 선을 이룬다고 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생애 속에 주님께서 벌거벗게도 하시고 주리기도 하시고 질병도 주시고 심지어 칼고통도 주신다, 죽음도 주시는데, 근데 모든 것이 어우러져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모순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